과연 기도란 무엇일까요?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는 과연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. 먼저 첫째, 기도는 자리를 옮기는 것입니다. 기도는 문제의 자리, 걱정의 자리, 혼자 버티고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으로 내 마음을 옮기는 것입니다. 상황은 바뀌지 않았지만 내 마음과 내 영혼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이동, 자리를 옮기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기도는 내 중심을 포기하는 사건입니다. 기도는 내 계획을 밀어붙이는 시간이 아닙니다. 왜 내 뜻대로 안 되지? 라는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, 당신의 뜻이 더 옳습니다 하고 인정하는 시간이지요. 그러니 기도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나의 고집을 내려놓는 자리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모습입니다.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려 할 때 사실 기도는 사라지게 됩니다. 기도만큼 불필요한 게 없다 생각이 들죠. 하지만 기도를 한다는 건 이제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고 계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. 그러므로 진짜 기도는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이끌림 받기를 선택하는 것, 이끌림 받기를 내어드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. 그러니 이제 기도를 할 때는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. 기도는 기술이 아니라 언어력도 아니라 우리의 영적 방향이 되어집니다. 기도를 할 때에는 이제 나의 문제의 자리에서 하나님께로 자리를 이동하고 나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마음을 옮기며 내 인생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확실한 믿음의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마주하길 바랍니다.